아니 진짜 와, 이게 진짜 도대체 얼마만인지 모르겠는데 우리 K증시 새로운 한 주를 앞두고 지금 우리 앞에 진수성찬이 펼쳐져 있습니다. 10월 달만 해도 그냥 툭하면 블랙 먼데이라고 문 열자마자 시커멓게 탄 것만 내놓더니만 이번에는 그냥 월요일 개장하자마자 앉아가지고 진수성찬 맛있게 떠먹기만 하면 되는데, 거기다 또 이제 우리가 밥 먹을 때 그 아이템별로 또 이게 그 상태도 중요하잖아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밥하고 찌개, 국, 생선 이런 건 또 뜨거워야 제맛이고, 대신에 뭐 김치나 나물 그리고 젓갈류나 동치미 같은 건 이게 또 차갑게 돼 있어야 이게 또 신선하고 제맛이 난단 말이죠. 근데 지금 딱 이렇게 온도까지 제대로 세팅이 된 정말 임금님 수라상급의 밥상이 우리를 위해서 차려져 있다 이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선 주말 뉴욕 증시 3대 지수, 그리고 반도체 지수, 거기다가 MSCI 한국 지수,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우리 K2차 전지에 영향을 미치는 테슬라하고 또 미국의 에코프로 앨버말 주가까지 지금 뜨겁게 여기는 준비가 돼 있고, 반면에 미 국채금리, 환율, 그리고 국제 유가는 또 차갑게 지금 우리 눈앞에 차려져 있다 이겁니다. 거기다가 또 지금 더 환상적인 거는 이렇게 어쩌다가 정말 진수성찬에 밥 좀 먹으려고 그러면 꼭 귀신같이 나타나가지고는 그냥 지는 숟가락만 들고 와가지고 같이 먹자고 덤비는 그 얄미운 작은 엄마랑 막내 고모 같은 이런 사람들이 이번에는 못 오게 우리 아빠가 지금 대문을 걸어 잠글 준비를 하고 있다고. 그러니까 이제 맘 편하게 실컷 먹으면 된대. 이 얼마나 감동스러운 환경입니까? 이거는 이제 공매도 금지를 이렇게 표현을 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K증시 월요일장 6시간 30분 동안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기 위해서 그 준비 과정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었는데요. 이게 무려 2박 3일 동안 차려진 이제 밥상입니다. 우선 우리 금요일장 마감하고 오후 4시 정도 되니까 갑자기 헤럴드에서 단독 기사가 떴는데 바로 당정, 그러니까 이제 정부랑 집권 여당 국민의힘이 공동으로 공매도 금지 조치를 발표할 거라는 이게 이제 핵심이었는데, 최근에 지지율 하락으로 고민 중이었다가 김포 서울시 편입 이슈로 일단 게임 체인저를 등장시키고, 그 다음 이제 제대로 한 방 터뜨리려고 하는 게 바로 내년 총선 앞두고 1700만 개미들을 포섭할 공매도 제도 개선, 그리고 이거를 위한 한시적 공매도 금지 조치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소식이 장 끝나고 나왔으니까 시간 외 거래에서 과연 공매도 금지 조치가 지금 당장 이번 주라도 갑자기 훅 들어올 경우 제일 수혜주가 어딜까? 당연히 공매도 비중 높은 종목들이다. 그래서 에코프로가 시간 외에서 1% 넘게 오르면서 당일 장중에 하락한 하락분을 거의 메꾸고 마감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날 금요일 저녁이 되니까 이제 이렇게 이제 헤럴드에서 먼저 특종을 터뜨렸으니까 다른 언론사들도 눈이 시뻘개져가지고 이걸 막 따라 쓰면서도 동시에 금융위에다가 아 이거 뭐냐고, 왜 헤럴드만 이거 알려주고 우리는 이 소식 안 알려줬냐고 막 따졌겠죠. 그랬더니 금융위 금감원 측에서 아직까지 공매도 금지 조치에 대해서 확정된 바 없다고. 그러니까 보도에 신중을 기해달라. 이렇게 일단 찬물을 끼얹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워딩은 이제 공매도 전면 금지에 대해서 확정된 바는 없다. 이렇게 선을 그은 걸로 봐서는 그럼 지난 코로나 그 팬데믹 초창기처럼 코스피 200 종목 그리고 코스닥 150 종목들부터 일단 대형주 한정 공매도 금지 조치를 때리려나 지금 여기까지는 컨센서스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금요일 밤 9시 반에 미국의 10월 고용지표가 공개됐는데 이게 정말 월가 유동성 중독자들이 딱 바라는 대로 정말 적당히 망필로 <laughs> 나왔어. 이게 너무 망하면 또 미국 경기 침체 우려가 따라오니까 적당히 망해가지고 연준이 추가 금리 인상 나대지 못하고 그냥 손발 묶여있을 정도가 적당했는데 이번 고용지표가 정말로 딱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농업 고용 증가분은 예상보다 부진했고 실업률은 예상보다 높았고 또 시간당 임금은 예상보다 덜 올랐어. 근데 그렇다고 막 어느 한 항목이 막 폭망은 또 없었다는 말이죠. 그래서 요거 발표되자마자 그냥 완전히 한 방향으로 극단의 그런 리액션이 나왔는데 먼저 안전자산인 달러 가치 급락하면서 우리 원달러 환율은 순간 1,300원도 밑으로 뚫을 기세로 털썩 주저앉아 버렸고 미 국채 금리는 또 폭포수 쏟아지듯이 나락을 갔고 반면에 위험자산 그중에서 나스닥 선물은 완전히 로켓처럼 수직 상승이 나왔고 또 뉴욕 증시 대표적인 한국 주식 선호 경향을 표시하는 MSCI 한국 지수는 심지어 3% 가까이 급등. 그 와중에 앞으로 또 인플레이션의 추가 방해가 될 수 있는 국제 유가는 또 웬일인지 떡실신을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결국 뉴욕 증시는 주말 새벽에 3대 지수 모두 1% 넘게 급등 마감하면서 FOMC 이후 3거래일 연속 상승으로 해피엔딩을 기록했어요. 그래서 이제 월가는 드디어 뒤늦게나마 단풍 랠리 시동 걸리나 보다. 그리고 연말까지 이제 다시 상승장 복귀하나 보다. 이런 의기양양한 sentiment가 주말 내내 퍼지는가 보다 하던 찰나에 갑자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아이오와주에 있는 시티즌스 뱅크라는 지역의 한 저축은행이 파산을 갑자기 발표합니다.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이제 이전에 은행이 파악하지 못했던 심각한 대출 손실이 발생했다고 그래서 이걸로 큰 손실을 맞았고 여기에 따라서 미국에서 올 들어 5번째 파산 신청을 한 은행으로 기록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야, 이건 또 갑자기 뭔 폭탄이냐. 지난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 때 그 중소형 은행 파산 도미노가 또 시작되는 거냐. 그럼 이제 산타랠리고 단풍랠리고 전부 이거 나가리인데 막 이러는 순간 갑자기 미국의 연방예금보험공사 FDIC가 딱 등장을 합니다. 왜? 바이든이 또 이제 발빠르게 시킨 거지. 야, 아이오와주 거기요. 대표적인 swing state, 우리말로 경합 지역인데 여기서 표심 날아가면은 내년 대선 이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나중에 나 감옥 가고 나면은 영치금 우선 땡겨주는 셈 치고 바로 지원 사격 들어가라 이놈들아. 빨리 돈 풀어가지고 해결해라. 이렇게 이제 신속 대응을 백악관에서 압박하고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시티즌스 뱅크 모든 지점은 일단 폐쇄를 결정하고 대신에 FDIC에서 긴급 대책반을 꾸려가지고 그 정말 미국 공무원들이 얼마나 게으릅니까? 심지어 그러니까 주토피아라는 애니메이션에서 오죽하면 공무원들을 나무늘보에다가 비유를 해서 그렸겠어요. 아니 정말 미국에서 관공서 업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도 진짜 운전면허증 발급받는데도 그 창구에 내 몸에 한 3배 되는 양반이 앉아가지고 혼자 업무 보는데 한 명 처리하고 갑자기 나가버리더니 한 20분 동안 담배 피우고 군것질하고 들어와. 그래서 이제 또 한 명 여기 오라고. 그래서 이제 그 사람 이제 업무 처리해주고 나면 또 그 다음에 뭐 화장실 가는지 어딜 가는지 하여간 또 사라지고 이제 이런 식이야. 정말 화병 걸릴 지경이죠. 하여튼 이런 미국에서 지금 FDIC 그 연방예금보험공사 그 나으리 양반들이 이번 이 시티즌스 뱅크 고객들을 위해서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그리고 일요일도 정오부터 오후 6시까지 긴급 콜센터를 개설해놓고 전화를 받아준대. 상담해준대. 이 일요일 날. 그리고 또 주말에도 이 시티즌스 뱅크 ATM 기기는 24시간 계속 돈 채워주면서 정상 가동시킬 테니까 돈 뺄 사람은 가서 다 빼라고. 그래서 막상 기자들이 이제 그 아이오와주 가서 시티즌스 뱅크 ATM 기기에 뱅크런 일어나나 봤더니 한산해. 거기다가 또 이 시티즌스 뱅크는 미국의 연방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서 25만 달러, 우리 돈 3억까지 원금 보장을 약속한다고 이렇게 진짜 감동스러운 공지를 내보냈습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왜 제가 올해 2023년 모든 반등의 배후는 바로 바이든이다. 그리고 이게 내년 미국 대선 11월 3일까지 이런 암약이 계속될 것이다 라고 항상 주장을 하는지 그 이유를요. 런하 반갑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딱 일주일 전 내일 뉴스에서 지금 외국인들하고 기관들은 주식이 모자란다고, 얘네들 연말 보너스 제대로 또 땡기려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수익률 관리를 들어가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현금 보유 비중만 너무 높고 주식 비중이 너무 낮아서 지금 상당히 고민일 거라고 미리 얘기했잖아. 그럼 이제부터 열심히 사서 올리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여간 이번 고용지표의 가장 큰 성과는 연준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은 완전히 저세상으로 보내버렸고 대신에 금리 인하 시점을 바로 내년 5월 1일로 앞당겨 놨다는 바로 요건데요. 페드워치를 보면은 약간 좀 너무 설레발의 <laughs> 느낌도 없지는 않지만 하여간 이번 고용지표가 활약이 매우 매우 컸던 건 사실입니다. 이제 올해 남은 12월 FOMC에서 연준이 추가 금리 인상할 확률은 바로 하루 전 20% 정도였는데 이게 완전히 5%도 안 되는 쩌리로 그냥 쭈구리 신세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내년에 연준이 금리 인하로 다시 돌아서는 시점도 보시다시피 5월로 힘을 받게 됐습니다. 이것도 이제 고용지표 발표 전후에 드라마틱한 변화의 가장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 와중에 우리 K증시의 경우는 제가 이제 지난주에도 얘기했다시피 제일 약 올르는 게 줬다 뺏는 건데, 공매도 금지 조치 이제 나온다고 했다가 바로 금융위에서 부인을 하면서 에코프로와 2차전지주들의 질주에도 과속방지턱이 이제 아예 없지는 않은 상황인데요. 일단 공매도 금지 조치가 뭐 3개월이든 6개월이든 한시적으로 도입이 된다고 하면은 당연히 공매도 비중이 큰 에코프로 같은 종목들이 수혜가 될 것이다. 여기까지는 그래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장 결정적인 질문은 바로, 아니 그럼 공매도 금지 조치가 딱 떨어지는 그 전에 외국인들이 공매도 포지션 전부 청산해야 되냐? 이게 질문일 텐데 정답은 아니요. 기존 공매도 포지션을 공매도 금지 조치 전에 청산을 해야 되는 거는 아닙니다. 대신에 공매도가 이제 금지되고 나면 그때부터 신규 공매도 주문을 못 넣으니까 그건 그야말로 한 팔 한 다리가 묶여가지고 싸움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주가가 상승을 할 경우 리스크는 더 커지니까 그 전에 웬만하면은 자진 청산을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일단 지난 코로나 때를 이제 우리가 다시 복귀를 해본다 그러면은 이제 최초 공매도 금지 조치가 내려진 게 그 팬데믹 초창기였던 2020년 3월부터 6개월간. 그래서 이제 그때 한 번 또 연장이 나와가지고 2021년 5월까지 공매도가 전면 금지였다가 그 다음 2021년 5월 이후로는 코스피 200 지수, 코스닥 150 지수에 대해서는 공매도가 다시 이제 허용이 됐고요. 그 밖에 나머지 종목들은 6개월 공매도 금지를 더 연장을 해줬죠. 근데 결정적으로 이때 외국인들은 한국 주식 비중을 완전히 역대 최대치로 팔아치우면서 떠나버렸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데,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당시 이제 공매도가 금지돼 있던 K증시에 대해서 정말 거부감이 너무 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 이렇게 얘기하면 저놈 저거 외국인 불법 공매도 세력한테 돈을 받았네, 매국노네, 뭐 이런 비난이 나올 수 있는데, 외국인들은 원래 이제 주식 매수 매도에 있어서 아무리 좋고 유망한 종목이고 정말 목표 주가가 저만큼 위에 높이 있어가지고 아직 갈 길이 한참 먼 주식의 경우도 중간에 차익 실현을 현물로 하지를 않고 이렇게 중간중간 공매도를 통해서 차익을 거두는 방식으로 주식을 운용을 합니다. 적어도 우리 K증시에서만은요. 그러니까 이제 보유 비중은 그대로 두고 있는 상태에서 상승분에 대한 수익을 거두는 방법이 이제 중간에 공매도를 때리는 거죠. 그러면 이제 아니 자기네끼리 혹은 자기네가 거래하는 한국 증권사에서 주식을 빌려가지고 매도를 하는 게 그게 공매도인데, 그럼 공매도가 완전히 대성공을 하면은 그 주식 빌려주는 입장에서 자기가 갖고 있는 주식 가치가 하락을 하는 건데 왜 그럼 그걸 빌려주고 앉아있냐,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죠. 근데 그거는 이제 빌리는 외국인들이나 아니면 빌려주는 기관들이나 공매도 자체가 일시적인 거는 몰라도 아예 주가 방향성 자체에 있어서 하락의 요인으로만 작용을 하지 않는다는 거를 이제 감안한 거니까 그렇게 주식을 빌려주고 상환받고 그렇게 이제 공매도에 협조를 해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공매도의 가장 큰 폐해라고 사람들이 지적했던 셀트리온의 경우만 봐도 결국 공매도 금지 기간 중에 사상 최고치까지 올랐다가 공매도 재개되면서 다시 뚝 떨어졌는데, 그로부터 지금 3년이 지난 정말 충분히 그 기업의 내재 가치를 평가받을 만한 시간이 주어졌는데 결국 결과는 어떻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다. 물론 여기서 이제 예외는 있습니다. 만약에 이번에 공매도 금지 조치가 내려진다고 해도 개별 종목 선물들은 이제 대비책이 없다는 건데, 그렇다고 또 물론 이제 외국계 공매도를 무조건 저는 뭐 편드는 게 아니라, 물론 uptick rule을 위반한 불법 공매도 그리고 상환기간 어기는 이런 외국계 관행 같은 거는 당연히 이번 기회에 제도 개선을 통해서 근절을 해야 마땅한데, 이제 여기서 uptick rule이라는 게 뭐냐면은 공매도 주문을 낼 때 직전 거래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호가를 설정하지 못하게 하는 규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주식을 원래 가진 사람이 내가 팔고 싶어가지고 다 팔아버리고 대량 매도세 때린다, 이것까지는 막지를 못해도 공매도로 인위적인 물량 폭탄이 주어질 때 이게 주가 하락을 부추기는 것을 막아주는 정도의 제도의 기능은 한다. 이게 uptick rule인데, 근데 다시 여기서 그럼 공매도가 금지된다고 에코프로랑 2차전지주들은 무조건 떡상을 할 거냐, 이 문제의 본질로 들어갈 경우에 저는 반드시 그렇게 한 방향으로만 사고를 몰아가는 건 위험하다고 봅니다. 왜냐면은 공매도 자체를 금지한다고 해도 앞에 말씀드린 uptick rule의 예외 물량을 우리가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인데요. 이것도 역시 법으로 다 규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uptick rule 예외 물량이 뭐냐면은 그 LP라고 하는 유동성 공급자, 그리고 MM, 이거는 이제 마켓 메이커라고 하는 시장 조성자, 그리고 이제 ETF 같은 증권 연계 상품에서 헤지 물량으로 나오는 거, 이런 거는 공매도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난 한 주 에코프로 BM 공매도 거래를 볼 것 같으면 보시다시피 지난 월요일하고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uptick rule 예외 물량이 더 많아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일장일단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은, 뭐 에코프로의 경우는 개별 종목 선물이 지난번에 오너 리스크 때문에 이제 허가가 안 나서 없는데, 대신에 개별 종목 선물이 있는 앞에 이제 에코프로 BM을 비롯해서 포스코 그룹주들 같은 이제 다른 2차 전지 관련주들의 경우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이 선물 쪽에 신나게 uptick rule 예외 공매도를 때리는 걸 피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거기다가 이제 이번에 공매도 한시적 금지 조치가 내려진다고 하면은 앞에 말씀드린 외국인들 입장에서 형평성을 고려해가지고 개인들도 신용 없이 증거금 100%로만 거래를 해야 되는 이런 식으로 이제 조건이 따라 붙을 수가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2차 전지주들이 지금 전고점까지 막 추가 상승을 밀고 갈 수 있을 만한 개인들의 자금 여력이 얼마나 되냐, 요거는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 다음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수요 예측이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장장 5거래일 동안 진행이 됐었는데, 여기에 대한 지금 결과가 여의도에서 막 떠돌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미리 냄새를 맡아가지고 한국경제 같은 데는 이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흥행이 이제 망했다는 식으로 제목을 달았는데, 이유는 뭐 기관들의 희망 공모가가 기존 36,200원에서 44,000원 이 범위에 못 미치는 금액을 써낸 곳이 많았다. 그래서 이제 흥행을 실패했다 이러는 건데, 이유는 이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비교 대상으로 지정했던 종목이 포스코 퓨처엠이었는데 이 주가가 이제 올해 들어서만 고점 대비 반토막이 난 상황이죠. 사실 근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이 자회사가 애초부터 그 지주사 에코프로랑 똑같은 시총을 바랬다는 게 좀 무리였긴 한데, 그건 이제 결과적으로 에코프로도 이제 주가가 최근에 또 하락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고, 대신에 이제 전고점 150만 원 당시 시총을 기준으로 하는 것도 좀 말은 안 되죠. 근데 이제 이게 오묘한 게 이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이 또 너무 많이 흥행이 막 그 떡상을 하면은 기존 에코프로 주주들한테도 좀 수급상 불리할 수가 있습니다. 에코프로의 경우는 이제 차트상으로 봤을 때 기왕 조금 이제 망가진 김에 그럼 우리가 새 판에서 승부를 보겠다고 해서 에코프로를 팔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공모 청약이 있으니까 이때로 몰리는 이제 경우가 없지 않으니까요. 일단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이틀간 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공모 청약이 마침 또 있으니까 이때 확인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장 뭐 월요일, 화요일 2차 전지 관련주들 제대로 또 반등하면서 주가 올라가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 공모 청약이 또 대박이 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이어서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노무라증권이 우리 K수소연료전지 대장주 두산 퓨얼셀에 대해서 목표가 31,000원의 투자 의견 매수. 다음 이제 골드만삭스는 JYP에 대해서 3분기 발매 예정이었던 앨범 2개가 연기됐다는 점을 들어서 올해 영업이익을 4% 하향한다. 대신에 이거를 결국 이제 내년 2024년 1%, 내후년 2025년 2% 상향으로 보태겠다. 그래서 JYP 목표가 17만 원의 투자 의견은 매수. 다음 이제 골드만삭스는 하이브에 대해서도 주말 앨범 발매를 한 BTS 정국이 원래 골드만삭스 예상치 그 180만 장 달성할 것으로 기대했는데 지금 방금 보니까 이미 발매 5시간 만에 200만 장을 넘어섰다고 현지 판매회사가 밝혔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하이브 목표가 33만 원의 투자 의견 매수로 골드만삭스는 콜했습니다. 다음 모간스탠리는 LG화학에 대해서 베이스 케이스 목표가 49만 원, bull case 목표가 63만 원.
자, 그래서 에코프로의 미래를 우리가 생각할 때 카카오까지는 좀 너무 그렇더라도 같은 업종에 있는 LG화학 이 지주사가 에코프로의 미래다라고 하면은 과연 계열사 분할 상장을 그렇게 반기기만 할 일인가 생각을 해봐야죠. 이어서 이제 모간스탠리는 삼성 엔지니어링 목표가 42,000원의 투자 의견 overweight, 즉 비중 확대. 다음 이제 이름 비슷한 JP 모간은 S-오일에 대해서 지난 3분기 실적 호조가 연말까지 쭉 이어질 것이라고 그래서 투자 의견 overweight의 목표가 85,000원 콜했습니다. 다음 요 JP 모간은 HK 이노엔에 대해서도 중국 수액 제재에 견조한 매출 성장세를 들어서 목표가를 기존 38,000원에서 이번에 51,000원으로 대폭 상향하고 투자 의견도 기존 중립에서 이번 비중 확대로 업그레이드를 역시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매일 저녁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미리 배달해 드립니다. 참 예고해드린 그 내용 중에서 LK99 그 상상초 검증위원회 관련 이슈를 빼먹었네요. 원래 9월 초에 나온다고 그러다가 다시 추석 뒤에 나온다고 했다가 이제 최종적으로 10월 말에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했던 이 국내 LK99 검증위원회가 드디어 그동안의 검증 결과를 종합해서 백서를 곧 출간할 예정이라고 이번에야말로 11월 중으로 결론을 내겠다고 밝혀왔는데요. 그러면서 계속 일정이 늦춰진 이유를 정부의 R&D 예산 삭감 때문이라고. 아니 이게 좀 제정신인가요? R&D 예산 삭감은 내년도 예산안인데 왜 올해 연구를 늦추는 핑계로 이걸 갖다 붙이냐고. 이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에서 노벨상이 하나도 없지. 하여간 그래서 이제 곧 검증위에서 결론을 낼 것이고 이거랑 상관없이 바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측에서도 입장 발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참 말 나온 김에 R&D 예산 삭감에 대해서는 뭐 정치적으로나 아니면 학계에서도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시비거리가 많은데 결정적으로 국립대학교에 한정해서만 R&D 예산안 지출 결의서상 출처를 한번 보시면 알 겁니다. 이거 뭐 구청에서 연말 예산 남으면 쓸데없이 보도블록 갈아엎듯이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아주 그냥 다 고기로 먹어조지는 데만 다 쓰였습니다. 자, 이제 내일은 11월 6일 월요일인데요. 일단 내일 제일 중요하게 나올 그 내일 뉴스는 바로 보도자료인데 제목이 과기부 국가정보원 범부처 협력으로 양자 암호 통신장비 국가검증 1호 탄생 이건데요. 뭔가 어렵고 거창해 보이지만 증시에서는 양자기술, 양자 컴퓨팅, 그리고 앞에 보신 상상초 LK99까지 연결이 됩니다. 다음 내일 또 정부가 ITU 6G 분야 민간 전문가 공모 추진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6G, 6세대 이동통신, 그리고 다음 대한민국 시스템 반도체 설계 분야 미래를 엿보다라는 자료도 공개할 예정인데 둘 다 이제 제목에 바로 증시 테마가 들어있죠. 그리고 나면 이제 내일 저녁에 챗 GPT의 아버지 샘 알트먼이 이끄는 오픈 AI가 개발자 컨퍼런스를 개최하고요. 유럽에서 제약 바이오 컨퍼런스 바이오 유럽이 개최됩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 한미 간 이벤트는 또 한미 우주 포럼이 내일 열립니다. 이어서 내일 11월 6일 증시 일정은 이날 캡스톤 파트너스가 이틀 일정으로 공모 청약. 그리고 이제 아주 그냥 올해 IPO 시장에 거의 단풍처럼 이제 절정으로 치닫는데 수요 예측이 스톰테크, 동인기연, 에코아이, 한선 엔지니어링, 그린 리소스까지 내일부터 수요 예측 돌입하고 이어서 내일 실적 발표 기업들로는 L&F, CJ 대한통운 그리고 카카오페이가 있습니다. 다음 이제 미국 썸머타임이 오늘부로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제 내일 월요일부터는 뉴욕 증시 개장 시간이 밤 11시 반에서 아침 6시까지로 변경이 됩니다. 자, 이제 앞에 오프닝에서 말씀드린 대로 내일 우리 K증시 임금님 수라상급의 진수성찬 잘 받아보시고요. 저는 내일 월요일 저녁 8시에 아예 이번 주 일주일치 뉴스를 미리 전해드리는 한 주 뉴스 미리 보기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